안녕하세요. 원주 박동국 중개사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매물은 원주 기업도시에서 현재 남은 상업지 중에서 입지가 정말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현재 이곳에는 근생 건물을 건축하여 상가 분양을 해도 좋은 곳이고요. 병원 건물로 지어도 좋은 곳입니다. 먼저 상업지의 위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원주 기업도시 사거리 코너 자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삼면 노출이 되는 자리입니다. 접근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기도 하고요. 현재 매물은 용도지역이 중심 상업지역이고요. 건폐율 80%에 용적률 800%로 최저층수 7층 이상 건축을 해야 하는 땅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1056제곱미터 319.4평입니다. 입지가 뛰어나기 때문에 근생 건물 건축 후에 상가 분양을 해도 좋은 곳이고요. 병원 건물 등으로도 추천을 드리는 곳입니다. 원주 기업도시는 약 3만여 세대의 배후 수요가 자리 잡은 곳으로 원주 지역에서 가장 활발한 유동인구를 보여주는 지역입니다. 인근으로는 서원 지역이 위치하고 있으며 서원주 IC 가까이 있어서 교통 편의도 또한 뛰어난 곳입니다. 거기에다가 현재 이 지역은 수변공원을 가까이 끼고 있기 때문에 유동인구가 더욱 풍부한 지역입니다. 주변으로 보면은 상가 건물들이 들어서 있고 상권이 빠르게 자리를 잡아나가고 있는 지역입니다. 매매 가격은 55억 원입니다. 현재 매물에 대한 더욱 자세한 설명과 구체적인 입지 설명이 필요한 분께서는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원주 지역에 매물 접수받고 있습니다. 토지, 상가, 건물, 근생, 빌딩 등 모든 매물 접수받고 있으니 파실 분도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원주 박동국 중개사였습니다.